X에 대한 다항식 에프엑스를 이 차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고, 일단 다 한번 적어볼까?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라는 식이 이 차로 나눴답니다. 여기 엑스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이라는 이 차로 나누었더니만 나누어 떨어진단 말은 그때 몫이 뭔지 몰라도 큐엑스를 하고 뒤 아무것도 없네. 나누어 떨어졌으니까 이런 식으로 줬고, 두 번째는 어, 또 똑같은 에프엑스죠. 그럼 에프엑스를 한번 더 적어볼게요. 이번에는 뭐로 나눴다? 어, 엑스 마이너스 이 또 이 차로 나눴네. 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음, x 플러스 일로 나눴네. 이것도 x 플러스 일이네요. 나누었더니만 이번에는 몫이 뭔지 몰라서 이걸 큐원, 큐투라 하죠. 나머지가 x 플러스 삼이라고 좋네. 이렇게 적어야겠죠. 맞지? 자, 이제 물어봤는 건 똑같은 에프엑스인데, 이건 똑같은 에프엑스네. 똑같은 에프엑스를 또 뭐로 나눴어? 이렇게. 이번에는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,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삼, 이렇게 삼 차로 나눴습니다. 그때 나오는 나머지 몫은 뭔지 모르니까 큐쓰리엑스라 하고 나머지를 알엑스라 할 때라고 했는데, 요 놈을 알엑스라 적으면 안 되죠. 그러니까 삼 차로 나눈 나머지니까 알엑스라 적으면 안 되고, 요 놈은 이 차 이하라서 일단 에이엑스 제곱 요를 설정해야 됩니다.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요를 설정해야 되겠지. 그래서 요게 지금 알엑스가 되는 거죠. 전체가 나머지 알엑스, 여기 전체가 알엑스가 될 것이고, 음, 알엑스 될 것이고, 거기다 x 영 넣으면 c 값이 뭔지 물어보고 있는 그런 형태네. 자, 요 상태에서 어쨌든 나머지를 구해야 되는 형태입니다. 나머지. 나머지를 구한 다음에 그 나머지 식의 x자리에 영을 넣으라는 뜻이니까, 미지수가 또 에이비씨 세 개라 식이 세 개 필요한데 마이너스 일, 이, 삼을 넣으면 답이 나오겠네요. 맞지? 그러니까 마이너스 넣는 값은 어디서 구할 수 있지? 여기서 구하면 되겠네. 자, 근데 이 넣는 값은 여기서 구하면 되겠네. 삼 넣는 값은 여기서 구하면 되겠네. 해볼까? 일단 그렇게 한번 해보고 다른 풀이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. 자, 일단 에프 마이너스 일, x에 마이너스를 넣습니다. 마이너스를 넣으면 다 없어집니다. 여기까지 없어지고, 마이너스를 넣더니만 마이너스를 넣더니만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되고, 그렇죠? 그 값이 얼마인지 알아야 되는데 에프 마이너스는 여기 넣는 값과 똑같네. 요, 요, 요 주어진 식에서 첫 번째 식에서 우리 알 수 있는 게 뭐야? f 함수에 x에 마이너스를 넣더니만 나누어 떨어져서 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여기 영이네. 이렇게. 다음에 f 함수 이제는 또 뭐 이를 넣어볼까? 에프이지. 에프이. 이는 어, 요것도 다 없어지죠. 이 넣었더니만 음, 뭐 해야 되죠? 사에이가 되나? 플러스 이비가 되고 더하기 씨가 되는데, 여기 이 넣었더니만 요놈 없어지는 거 알겠죠? 여기까지? 어, 오가 됩니다. 요 식에서 알 수 있는 거지. 맞지? 그 다음에 이제 f 함수 뭐 넣겠니? f 함수 삼을 넣으면 자, 삼 넣었더니만, 자, 보자. 어, 요것도 다 없어지고 영 되고 구 에이가 됩니까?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되는데, 이 에프 삼의 값은 또 위에 첫 번째 식에서 찾을 수 있잖아. 에프 삼이 또 얼마지? 그렇죠. 에프 삼도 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이렇게. 자, 그래서 우리는 요 주어진 세 개의 식 가지고 연립해서 답을 구하면 됩니다. 자, 뭐 세 개 연립하는 방법은 문자 하나를 일단 소거할 건데, 뭐 C를 소거하자. C가 제일 쉬우니까. 그래서 요 식에서 두 번째 식에서 첫 번째 식을 빼겠습니다. 두 번째에서 첫 번째 빼면 삼 에이가 되고, 요서 빼니까 마이너스 요거 빼기 오니까 삼 비가 되죠. 삼 비. 이렇게. C는 사라지고, 맞지? 그 놈은 오라는 식이 하나 나올 겁니다. 요것도 써먹어야지. 맞지? 그러면 이제 이번에 요 첫 번, 어, 세 번째 거 빼기, 음, 또, 아, 세 번째 거 빼기 첫 번째 거 하자. 그렇죠? 요거 빼기 요거 하니까 팔 에이가 되죠. 암산 가능하지. 팔 에이. 요거 빼기 요거 하니까 사 비가 됩니다. 사 비. 맞지? 사 비. 플러스 사 비가 되고, 좀 괜히 저거 할 걸 그랬네. 어쨌든 놔두자. 사 비가 되고, C는 사라지고, 어, 영, 영이 되네요. 영. 이렇게 됩니다. 뭐 두 개 이제 연립하면 되는데, 요 두 번째 식 가지고 대입함, 대입법 쓰는 게 낫겠네. 그래서 넘어서 사 비는 걸로 고치니까 얼마야? 마이너스 팔 에이가 될 것이고, 그래서 B가 얼마죠? 마이너스 이 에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요 첫 번째 식 B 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겠습니다. 요 자리에. 맞죠? 자, 그러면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를 요 B 자리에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육 에이가 되겠죠. 마이너스 육 에이는 오가 됩니다. 이렇게. 복잡네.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에이가 오니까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나오네. 이렇게 마이너스 삼분의 오. 사실 A가 필요 없습니다만은 이렇게 나왔고, B 값은 A 값이 오라 하니까 B는 또 얼마 나오지? B는 마이너스 이 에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일 곱한 거잖아. 그럼 삼분의 십이 되겠지? 이렇게. 그럼 C 값도 자 바로 나오겠죠. 요 식에 넣으면 되겠죠. A 빼기 B, 요놈 빼기 요놈이 얼마냐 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오야. 즉 마이너스 삼분의 십오, A 빼기 B 하면 요거 빼기 오잖아. 마이너스 삼분의 십오에다가 더하기 C 했는 게 영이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삼분의 십오가 마이너스 오잖아. C 값이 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C는 오라는 걸 알아냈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래서 나머지 굳이 나머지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왔다면 어, 나머지 어떻게 생긴 거야? 마이너스 삼분의 오엑스 제곱에 그 다음에 삼분의 십 X에 플러스 C가 오인데 요렇게 답이 나왔겠지. 요게 지금 뭐가 되는 거야? 요 놈이 알엑스가 되는 거죠. 요게 나머지 알엑스가 되는 거잖아. 네, 오입니다. 주어진 문제에서는 알 제로 값 물어봤으니까 요 x에다 영 넣으라 했으니까 다 없어지고 오가 되겠지. 알 제로 값은 오가 됩니다. 원하는 답은 오. 요렇게만 적으면 되겠네.